안녕하세요, malino입니다. 오늘 전 지각입니다. 지금 <laughs> 지각이에요. 열 시부터 오픈하는 가게 가고 싶은데 지금 열 시입니다. 좀 빨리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성역 도착했습니다. 오 번 출구로 나가겠습니다. 지금 열 시 이십 분 정도라서 이십 분 늦었어요. 이십 분 늦었어요. 이미 빵 냄새가 장난 아닌데요? 빵 냄새. 사실 오늘 가는 데가 프레첼 유명한다고 해서 가는데 눈부셔요. 제가 사실은 성수랑 서울숲을 왔다 갔다 하면서 항상 지나가는 곳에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좀 거기에 가려고 하는데 추운데 햇빛이 따뜻합니다. 여기입니다. 여기인데 어디가 출구인지 모르겠어요. 여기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페리페라 트리도 있습니다.
커피가 떨어졌습니다. 일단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옷이 이런 옷이라서 어디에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이걸로 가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早く後ろの人いなくなってくれないかな。なんか圧がすごい。잘 먹겠습니다. 음, 제가 시킨 건 버터라서 어, 너무 버터가 너무 맛있어요. 근데 아까 아메리카노가 떨어졌습니다. 아, 여기 너무 예쁘게 영상 나오는데 카메라 저거 버튼을 까먹었어요. 음. 근데 생각보다 사람이 있어서 사실 밑에 일본 사람도 두 명 있어가지고 제가 이 층에 왔는데, 근데 아직 지금 아침 열 시 반쯤이라서 이게 점심쯤에, 점심쯤이 되면 조금 더 사람이 많아질 것 같아요. 근데 항상 지나가는데 이런 프레첼 집에 있는 줄 몰랐어요. 오늘 이걸 먹고 조금 서울스 광야에 갔다가 조금 구경을 하려고 오늘 왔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요. 근데 다음 주 십 일까지 페리페라랑 콜라보레이션을 하고 있다고 해서 크리스마스 트리도 있고 상품도 있었습니다. 음, 아, 근데 진짜 조용하다. 근데 혼자 먹기에는 여기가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열 시부터 하고 있으니까 여행을 왔을 때 아침에 아침밥으로 먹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요. 음, 여기 연예인도 많이 왔대요. 이거 한 개 바로바로 먹는데요? 근데 프레첼가 원래 뭔지 모르겠어요. 과자인지 뭔지. 오늘 또 반집에 왔으니까 한번 페리페라 먹어볼까요? 이거. 페리페라 이거는 그냥 간식인 것 같던데요?
음, 위에 있는 거는 뭐죠? 너무 맛있다. 근데 완전 이건 아침에 먹는 거는 아니야. 근데 이거를 먹고 그 인스타에 해시태그를 하면 당첨될 수도 있대요. 콜라보니까. 그래서 잘 응모를 하고. 아, 근데 요즘에 진짜 날씨가 좋아서 너무 좋아요. 음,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와, 아침부터 이렇게 탕후루 섭취를 하고 저는 괜찮을까요? 오늘 조용하게 브이로그. 사실 어제 날씨가 너무 좋아서 점심쯤에 강아지랑 산책했어요. 두 시간 정도 했습니다. 이제 겨울이 되면 강아지 숨소리가 괜찮아지니까 오랫동안 할 수 있어요. 뭔가 진짜 안에 초콜릿이, 초콜릿이 칩가 있네요. 초콜릿 칩. 음, 다 먹었어요. 사실은 다음 주 제 생일입니다. 제 생일 나이는 비밀입니다. 이제 열한 시입니다. 아, 근데 여기 카페는 진짜 성공, 성공이에요, 성공. 너무 맛있어요. 다른 것도 많이 있었는데 보통 뭔가 한 면으로 한 개 먹는 것 같아서 이제 다 먹어요, 저는. 아, 뭔가 끈적끈적하다. 어떡하지? 음. 저는 제일 늦게 왔는데 더 빨리 가네요. 갔어. 갔어. 옆에 계신 분은 비즈니스인 것 같아서 일단 빨리 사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최근에 산 거. 맥시마이자. 이제 열한 시가 됐으니까 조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었습니다.
일단은 선수가 많이 팝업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조금 이 근처를 구경을 하고 광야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평일, 금요일 열한 시쯤 선수장인데 진짜 없는데요, 사람이. 항상 있었는데. 바람이, 아우, 미쳤다. 지금 한국은 삼 도입니다. 너무 추워요. 길을 잘못 왔어요. 여기에 몇 번 왔는지 모르겠는데 아직도 헷갈립니다. 저는 어디를 걸어 다녀요? 이제 서울숲역에 도착. 진짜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서울숲 열한 시쯤인데 지금은 팝업도 없고, 최근에 여기에 드림이 팝업이 했다고 하는데 이제 없어졌어요. 성 안에 들어가겠습니다. 광야에 도착. 마지막에 언니 미션 아이린 광고 찾았어요. 너무 추워가지고 빨리 집에 들어가겠습니다.